됐다. 여기 딱 여기 딱 서. 아니 왜 그래? 딱 여기 딱 가만 앉아있어. 왜 이렇게 프로답지 못해? 프로답게 하란 말이야. 아니 그 위치 말고 이 위치 말고 이 위치로 오라고 제발. 아, 여기 딱 카메라 여기랑 여기랑 이게 딱 보여야 될 거 아니야 너가.
알았어요, 햇님. 화내지 마세요.
아니 요 위치 말고 요 위치로 오라고. 너가 중앙에 오라고. 내가 널 밀어주겠다고. 중앙으로 오라고 제발.
못 참아! 햇님 진짜 너무하십니다. 신이시여, 신이시여, 신이시여. 저를 소중하게 생각 안 하는 우리 형님에게 큰 벌을 내려주시와요. 제발.
그럼 저리 가! 고마운 줄을 모르고 아주 그냥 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, 반갑습니다. 저는 끝! 신이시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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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작아진 손을 돌려주시와요. 왼손 오른손 바꾸지 마시고 제발 장난치지 마세요. 친구들하고 이제 숨바꼭질 할 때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보여버려. 어떻게 손이 너무 작아서 다 보여버려.
오케이, 지지가 많이 찾아뵙게 됐는데 찾아뵙게 된 이유가 어제 손이 너무 사정없이 작아져 버려가지고 최초 공개할게요. 오케이.
모르겠어요. 지금 발하고 비교했는데 굉장히 작아버리는데 모르겠어요. 제 귀하고 거의 크기가 거의 비슷한데. 일단 침착하자. 침착해. 아, 오늘 리뷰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여러분들. 손이 이래가지고. 일단 배고프니까 밥부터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오, 배부르다. 손이 굉장히 더러워졌거든요 여러분들. 손을 좀 씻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손을 깨끗이 씻어 제껴요. 아이 깨끗해. 꽁냥아, 아빠 손이 너무 작아져 버렸어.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원래 아빠 손 느낌이 아니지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 우리 꽁냥이. 시원하지? 긁어주니까 시원하지? 먼지야. 아, 도망가지 마. 우리 너 때문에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오늘 딱히 뭐 할 건 없고 이 작은 손으로 젠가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밤! 오케이. 자, 젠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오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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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